ICC는 여기 있습니다. 구글맵 띄워왔고요. 여기 있는 것들은 ICC 홈페이지고요. 글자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읽어드리면 여기는 프랑스고요. 여기는 에펠탑입니다. 가보셨나요? 에펠탑? 그림으로는 보셨죠? 책에서 보셨죠? 네. 에펠탑 있고요. 여기가 그 유명한 세느강입니다. 이렇게 넓지 않습니다. 뭐 한강처럼 이렇게 엄청 넓지 않아요. 뭐 점프해서 갈 수 있는 정도는 아닌데요. 그 정도 넓지 않은 강이 쪼로록 흐르고 있고요. 다리 살짝 하나 건너가지고 쪼로록 걸어가게 되면 여기가 ICC입니다. 여기 구글맵에서 제가 찍었던 걸로는요. 거리는 750m, 걸어가면 10분 정도 걸린답니다. 제가 실제로 걸어봤고요. 저는 걸음이 좀 빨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니까 딱 8분 걸리더라고요. 프랑스 파리에 있고요. 당연한 <laughs> 말이겠지만 에펠탑이 있으니까요. 저쪽에 가면은 이제 개선문도 존재하고요. ICC가 그렇게 굉장히 아름다운 위치에 있고요. 저는 이게 OECD나 또는 뭐 이렇게 파리 출장 갈 일이 있을 때 ICC를 꼭꼭꼭 들리러 갑니다. 인증샷을 찍으러 가죠. 혹은 책을 사러 가기도 합니다. 제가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걸 하진 않습니다만 뭐 나름 갔다는 그 인증을 남기기에 굉장히 좀 괜찮아요. 물론 에펠탑 가서도 사진 찍는데요. 그거보다는 여기가 좀 더 또 무역하는 사람이 뭐 이런 거 와야지 뭐 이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순하게 그것뿐만 아니라 과거에 지만 요새는 아니지만 과거에 제가 ICC에 취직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네, 트랜스퍼 하려고 ICC에서 근무를 해보려고 해서 관심이 더 많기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학부부터 박사까지 무역을 전공을 했고요. 계속 그쪽 일에 관심이 있고요. 앞으로도 할 것 같고요. 그런데 이런 경험들이 있으면 되게 좋아 보였고 우연찮게 OECD 출장 갔다가 이 아름다운 풍경에 매료되어서 근데 생각보다 가까워서 한번 가봤는데 되게 있어 보이더라고요. 해서 여기 잡 어플리케이션도 좀 확인을 했었고 잡 오픈이 된 것들도 있어가지고 apply 할까 말까를 되게 고민을 했었고요. ICC 신입사원 초봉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환산하게 되면 대략 신입사원이 한 1억 원 정도 환산되죠. 신입사원 급여가 그 정도 됩니다. 물론 대졸사원으로서 신입사원 가기에 아마 조금 힘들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연한 말이겠지만 급여적으로 굉장히 좋았고 일단 환경적으로 되게 좋았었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가서 상담도 한번 했었거든요. 그 인사부서 가지고 상담도 했었고 저 정도의 그 커리어면은 대략 급여가 어느 정도 될까요? 했더니 한 14만 불 정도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미니멈으로 한 14만 불 정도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대략 한 1억 한 6, 7천 정도 되는 거죠. 그러면 직장인으로서 그 정도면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 라고 하면서 굉장히 꽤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곳이고요. 물론 뭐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제가 갈 수는 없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후배들이 나중에 혹시 모를 취업 후보 리스트 중에서 하나로서 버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들어가려고 하게 되면은 약간의 유창한 영어와 조금 더 잘하는 불어가 필요하기는 하고요. 아시다시피 한국어로 일할 일은 많지 않으니까요. 아마도 인코텀스를 사용하던 유저에서 인코텀스를 개정하는 작업에 멤버로 들어가거나 UCP를 개정하는 작업에 멤버로 들어가거나 하는 것들이 꿈이 현실이 될 수도 있을 엄청나게 좋은 곳들이 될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그게 좋더라고요. 저 이 근처에 또 조그만 가게가 하나 있어요. 우리로 따지면은 뭐 그냥 샌드위치 가게죠. 샌드위치 가게에서 이렇게 샌드위치 하나 사가지고 커피 하나 들고서 이렇게 좀 앉아가지고 이렇게 에펠탑 바라보면서 이렇게 빵 먹고 하니까 굉장히 되게 파리지앵이 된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좀 있어 보이기도 하면서 기분도 좋고 하더라고요. 야, 씨, 여기 다니면 얘네들 실제로 그렇게 해요. 뭐 지금은 모르겠는데요. 옛날에는 막 밥 먹으러 가자 이러면은 얘네들 다 요 주변에 있는 식당에서 에펠탑 보이는 식당에서 밥 먹거나 좀 풀밭에 누워있거나 막 이러더라고요. 식사 시간도 프랑스 2시간인 거 아시죠? 괜찮았고요. 일도 그렇게 많지 않대요. 칼퇴한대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맨날 12시까지 일했었는데 되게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그 아름다움이 아마 지금도 크게 다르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나중에 여러분들도 이런 국제기구나, 이건 국제기구까지는 아니지만 이런 기관들이나 국제기구나 이런 데 은근 관심 가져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WTO 언급들도 조금 했었는데요. WTO도 인턴이나 volunteer 말고 그냥 여러분들이 직원으로 취직하시면은 보통 스타트하는 급여가 보통 1억 원 정도 수준이 되고요. 다만 파리와는 다르게 제네바에 위치하다 보니까 1억 원 가지고 살기에 조금 힘드실 것 같기는 한데 그 물가가 좀 살인적인 거 아시죠? 그 중에서도 제네바는 뭐 답도 없죠. 뭐 그렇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국제기구에서 생각보다 관세사 같은 이런 trade expert에 대한 수요가 은근 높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경쟁력이 없지 않은 게요. ICC 취직한다고 하면 관사 되시고 나서 인코텀스 마스터겠죠. 마스터 될 거 아니야? 마스터 돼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 시험 합격 못 해요. UCP 완전 마스터 되겠죠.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건 기본이잖아요. 이런 사람들 많지 않다니까요. 외국에서 이렇게 무식하게 공부 안 해요. 이렇게 무식하게 공부 막 외우고 막 이런 거 안 한다고 막 사례 막 일일이 뽑아가지고 스터디하고 있고 막 좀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굉장히 그렇고요. WTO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WTO 가도 여러분들이 그런 우루과이 라운드의 부속협정을 꽤 많이 배울 거고요. legal study도 <laughs> 되어 있고요. 무역과 관련된 기본적인 컨셉도 잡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은근 sellable 합니다. 무역 관련된 국제기구가 WTO만 있는 거 아니죠? 나중에 여러분들 뭐 상품학 공부하면 나올 WCO, 벨기에에 있죠? 국제관세기구 HS 협약 제정하고 개정하는 WCO 브뤼셀에 있고요. 진짜 아름답죠, 거기도. 말고도 뭐 제네바에 있는 UN, 제네바에 UN도 있죠. 운크타드도 있죠. 운시트랄도 있죠. 지금은 책으로 배우시겠지만 기회가 되신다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데 가서 진짜 멤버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애석하게도 아직까지는 ICC의 한국 멤버가 현재는 예전에 제가 스터디할 때만 하더라도 한국 멤버가 전혀 없어가지고 아시아 region에서는 일본 사람만 있었다고 얘기했었거든요. 그래서 메일 내용을 그대로 그냥 다른 말이긴 하지만 한국에 있는 당신 같은 그런 무역 expert들이 와가지고 일하면은 우리 ICC 및 전 세계 무역 발전에 막 도움이 되게 많이 되겠다, 이런 너무나 아름다운 말들을 막 해주고 하더라고요. 그랬었고 WTO나 운크타드나 네이션 같은 경우에는 한국 사람들이 근무합니다. 실제로. 대체로 근데 공직에 계시는 공무원분들이 파견 가신 분들이 제일 많기는 하고요. 그거 말고도 순수한 그런 trade expert들 또는 뭐 이렇게 policy expert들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실제로 저는 WTO에 제일 많이 갔었기 때문에 그분들이랑 인터뷰를 많이 해보거나 식사해보면 정말로 추천합니다. 되게 좋대요. 그래서 오시면 참 좋을 거라고 합니다. 그런 길들을 저는 이제 못 갈 것 같은데요. 이 나이쯤 되면은 이제 가진 게 너무 많아서 못 가요. 제가 그렇다고 부자가 됐다는 게 아니고 만약에 이렇게 막 훌훌 이렇게 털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되거든요. 뭐 애도 있고 뭐도 있고 많아가지고. 근데 조금 어느 정도 경력이 쌓여가지고 조금 더 liberal 할 때 이런 국제 감각들을 좀 키우거나 하면 나중에 여러분들의 몸값이 좀 올라갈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도 없는 거 아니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사람이 좀 꿈이 커야죠.
뭐 취직, 관세 합격이 이런 거에 취직을 개런티하는 건 뭐 1도 아니라는 거 다 아시고 계실 거고요. 자, 255페이지. 뭐 원서라도 쓰려면 <laughs> 합격이라도 하고서 얘기를 해야 되겠죠? 자, 인코텀스의 제정부터 쪼로롱 나오고요. 1936년도부터 대략 한 10년에 한 번씩 개정이 되었답니다.